아래쪽으로. 여기서 끝내지 말고요. 끝까지 가서 이 patella 밑에 있는 patellar ligament까지 여러분들이 같이 쭉 같이 연결해서 해주세요. 연결해서. 자, 내측에 있는 medialis는 실제적으로 요쪽으로 bulk가 더 크죠. 그죠? 요쪽으로.
다 하잖아요.
Lateralis는 여기 이렇게 크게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 greater trochanter 바로 밑에 쪽에서부터 나가는 거니까 뒤에서부터 싸고 온다. 그죠? 이렇게 이렇게 온다 그랬잖아요. 굉장히 넓어 이쪽은. 자, 안쪽 여기는 이렇게.
그리고 내가 나인스님은 내가 연락할 테니까 얘기를 할 테니까 김영수님 있잖아요.
자, 여기서는 어디로 갈까요? 안쪽으로 퉁퉁 내려가세요. 이렇게.
지금 통화해도 상관없고
여기에는 여러분들 해부학적 구조가 plica라는 부분이 있어요. 실제적으로 자, 근육이 연결된 거는 tendon은 patella에 끝나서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patellar ligament에서 tibial tuberosity에 끝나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요 주변에는 또 싸고 있는 plica라는 그러한 연부 조직이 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쭉 타고 내려가서 일로 들어가야지. 예, 그냥 쭉 타고 내려가도 돼요. 이쪽으로 옆으로. 그러면 옆에 있는 plica 구조물도 우리가 한번 마사지 하는 거예요. 아, 교수님 이게 근육의 연장선이라면 여기로 해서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만은 자, 이 부분이 근육이 타이트하거나 또는 무릎 관절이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으면요, 여기에 있는 지금 요 연부 조직들이 굳어가지고 관절에 제한을 많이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도 같이 해주면 좋겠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책에 나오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또 이쪽으로 해가지고 여기 해주는 거, 이런 게 그 patella 쪽 양쪽으로 다 마사지 하는 게 있잖아요. 그죠? 그 부분. 자, 그 다음에 vastus lateralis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그죠? Greater trochanter네요. 여기서부터 그대로 쭉 따라서 내려가시면 돼요.
예.
자, 끝까지.
월요일 날 돼요.
이쪽에 할 때 patella가 이렇게 한번 갈 거고, 이쪽에서 하면은 patella가 이쪽으로 가면서 이쪽으로 움직이는 이런 연습을 할 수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 같이 그걸 해주시고, intermedius는 사실은 여러분들이 하려면은 어떻게 해요? 안쪽으로 압력을 많이 줘서 밀고 나가야 되겠죠. 그죠?
자, 압력을 많이 줘서 쭉 밀고 내려가요.
그 12시 반에 내가 보고요.
실제로 intermedius를 갖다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뭐 rectus femoris를 먼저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이완시켜 놓은 상태에서 안쪽을 여러분들이 자극하겠다는 목적으로 했을 때 힘이 전달이 될 거라는 거예요. 위에만 해서는 그 안에 거를 우리가 안쪽에 있는 거를 하기 쉽지가 않겠죠.
시간이 11시에 가야 되는.